저희는 지금 만나서 마카롱을 사가지고 주아 언니네 와서 냉동실에 보관을 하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짠!
짠!
<laughs> 저희 집 주변 마카롱 맛집이에요. 어두워서 불을 켰고요. 예슬이네 회사분 드리려고 사가지고 가는 거래요. 이제 다시 나갈 거예요. 바이!
안녕!
자, 저희는 집을 나와서 어딜 가고 있냐면요.
네.
돈가스 상회를 가고 있습니다.
예!
얘가 왜 왔냐면요. 마카롱 사러 왔어요.
마카롱이 정말 맛있거든요. 에이트인꼬끄라는 배곧고등학교 앞에 있는 마카롱 가게입니다. 어, 저희 둘 다 목걸이, 일단 목걸이가 안 보이네. 유림 언니가 사준 목걸이, 목걸이.
아! 네, 유림 씨가 사줬답니다. 저는 이거 제가 엄마 생일 선물로 사준 건데 제가 끼고 왔어요.
이쁘지요?
<laughs>
<laughs> 아, 맞다. 저희 치마가 커플에 오늘 의도치 않게 정말 <laughs> 이거 봐요.
아! 맞아, 맞아.
저 이거 체크 이건데 정말 의도치 않게 커플을 입고 왔어요.
이렇게 맞췄어요. 양말까지 똑같아요.
똑같이.
<laughs> 신발만 달라요.
신발이 다른 게 <laughs> 신발이 다른 게 어디야? <laughs> 쌍둥이가 될 뻔했어요.
<laughs> 셀럽 인정.
키도 비슷해가지고. <laughs>
아, 배우 중학교까지 가야 될 것 같아요.
뭐요? <laughs> 제가 죽겠겨요?
<laughs> 중학교요. 저희는 배곧이 참 살기 좋은 동네라고 생각합니다.
아, 네.
얼마나 예뻐요. 약간 단독주택? 이런 느낌인데 근데 여기랑 여기 분위기랑 좀 달라요.
되게
<laughs>
와, 신호등을 사십 초나 주네.
근데 이게 좀 길어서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셀카봉 들고 다니는 것에 대해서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익숙해졌어요?
사람들이 쳐다보더라도. 어, 여기 있다.
올, 올.
역시 예슬이를 믿었어요.
여기, 오, 여기, 오.
돈가스가 되겠어요, 저희가.
네?
<laughs> 네. 아, 진짜.
너무 많은데?
한 번 알아가지고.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안녕. 짠! 돈가스 상에 도착했습니다.
이쁘죠? 카페 같죠?
네. 여기서 하나 시키면 될 거거든?
음.
너가 골라봐.
아, 맛있겠다.
아, 얘는 돈가스가 없네. 둘째 골라야겠다.
그냥 얘로 할까? 예.
어, 그럴까? 저희 까르보 돈스타 하나 주세요.
까르보나라 하나요.
네.
폰 보고 있는 예슬이. 분위기 예쁘죠? 아, 너무 맛있어. 문예슬의 할라피뇨 도전기. 어때요?
아, 저 손가락 못생겨서 안 돼요. 이렇게 하면 아, 안 돼요. <laughs>
까르보 돈가스. 먹어도 될까요?
어, 네네네. 드세요.
응, 해봐요. 진짜 개맛있어.
아, 맛있겠다.
예슬 포커싱.
여러분, 스파게티는 이렇게 드시는 거 아시죠? 사실 그냥 맛있기만 하면 됩니다.
저기요. 인스타 태그.
올렸어요. 그냥 얘만 먹어야 되나요? <laughs> 와, 반숙이라 너무 좋다.
음.
반숙이에요.
<laughs> 제가 반은 이미 먹었어요, 반숙이랑.
와, 반숙 진짜 좋아해. 방금 드립한 거예요? 반숙이라 반을 먹었다고? <laughs> 뭔 말하나 했는데. <laughs>
왜 한 오 초 늦게 반응하시죠?
아니, 음식 남기면 안 돼요, 여러분.
맛있다는 증거예요. 벌써 어두워졌어요. 원래 퇴근하려고 나오면 그냥 밝았는데 요즘에 퇴근하려고 나오면 어두워.
어! 맞아.
저는 약간 작거든요? 근데 예슬이는 괜찮았다고 해요. 네.
근데 먹다 보니 좀 짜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약간 조금 짠 거 빼고는 다 괜찮았어요.
그래도 싱거운 거보단 나으니까.
어, 맞아요. 싱거운 건 아예 맛이 안 나서 차라리 이거 완전 짠 건 아니고 좀 짭짤하다?
응. 어, 약간 짭짤하다.
이런 느낌? 음. 대수당.
베스탕?
대수땅.
베스땅이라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꺾어서 한 블럭 가서 가면 있어.
네. 네. 알겠습니다.
뭐 할 거 많네, 여기.
그럼 좋은 동네라고 해보세요. 이거 케이크 있어요. 치즈케이크. 치즈케이크. 네. 이거 하나랑 너 뭐 먹을 거예요?
저 아메리카노요.
음, 먹지? 이거 먹어요. 꿀딸기 라떼 하나요. 카카오뱅, 그, 아니, 그 카카오페이로.
나 어머.
짱기당.
행복해서 입꼬리가 올라가요.
아, 헐. 뭐야? 짱 귀여워. 귀여운 제리 케이크. 와. 야, 너무 소중하대.
통째로 들어있어요.
아, 근데 먹다 보니까 맛있네. 그 가운데 부분, 끝에 부분 별론데 안쪽 부분 맛있어요.
그치? 어어어.
저희 빼고 다 시끄러워요. 음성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말해봅니다.
파이팅!
<laughs>
저 글씨를 못 쓰니까 다시 쓰세요.
네?
저 글씨 너무 못 써서. 자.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돈이 없기 때문이죠. 저도. 얼굴 이만큼 했으면 좋겠다.
음, 안 어울리는데? 이걸 선생님으로 하는 거 어때? 오늘 나 눈썹 잘 그려줬었어.
저는요? 네.
네.
근데 그 이렇게 썸네일 찍었던 그 멤버들과 약 팔 개월 만에 만납니다. 할 일이 너무 바빠서 다들 안 만났어요.
그렇다고 제가 할 일이 없는 건 아니고요. 그건 아니지만
맞습니다. 그렇게 얘기했지 않았어요.
제가 언니를 만나기
여기가 좀 이 정도까지 아니고. 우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아, 어, 너무 조그만데요?
여기가 이렇게 따지면 이렇게 되겠지? 이 정도? 이 정도? 썸네일 찍자, 이렇게.
눈을 감아 아예. 됐다? 화장 다 지워졌겠어.
아니야, 나 원래 얼굴 작은데 살쪄서 커진 거야.
좋아요. 맞죠? 다 잘라주시는 거죠? 유튜브에, 유튜브?
말 한 번 하긴 했어.
유튜브에 나오다니.
응. 인생 네 컷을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네.
인생 네 컷. 예쁘다. 자, 근데 우리 배- 찍는 배경이 꽃이야.
진짜?
어. 음, 뭔가 많긴 한데 <laughs> 막상 커플로 할까 이거?
어, 커플?
음, 커플을 할 게 이거밖에 없네. 뭐가 나?
나는 여기.
그치, 뭔가 색감이 이쁘지?
응.
이걸로? 우리 화관이 조금 더 튀는 것 같아.
오늘 정말 즐거운 데이트였어요.
<laughs> 맞죠? <laughs>
그럼요. 너무 열심히 놀아서 피곤한 거예요.
맞아요.
<laughs>
<laughs> 응.
트윈이랍니다. 의도치 않은 트윈.
트윈스.
트윈. 예.
안녕. 바이.